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냥 이렇게 앉아서 듣지만요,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곡이거든요. 연습하느라고 너무 애쓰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겁게 한번 격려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강해 네 번째 시간인데요. 말씀의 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1절에서 7절까지 긴 인사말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전하고 싶었던 내용은 하나님의 복음에 관한 말씀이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세 가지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두 번째 고백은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도라고 하는 말은 아포스톨로스, 보내심을 받은 자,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나는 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명하여 구별된 특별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긴 인사말을 마친 후에 이제 사도 바울이 본격적인 이 서신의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그토록 방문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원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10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뭐하노라? 구하노라. 내가 너희에게 갈 수 있도록 지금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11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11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꼭 가고 싶었어요. 간절하게 지금 바라고 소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13절에서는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자, 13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보이시는가요? 내가 너희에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길 기도하고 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으며 또 여러 번 가려고 시도했지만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그러면 왜 사도 바울은 이토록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 싶었을까? 오늘은 이 부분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뜻밖에도 사도 바울은 단 한 번도 로마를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 본 적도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도 바울은 그토록 로마 교회를 방문하기를 원하고 있으며 이 로마 교회 성도들을 만나기를 소원하고 있었을까 봤더니 우리가 읽었던 15절에서 그 이유를 정확하게 이렇게 밝히고 있는 거예요. 자, 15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하, 왜 사도 바울이 그토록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 싶었을까 봤더니 다름 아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교회 가운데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상합니다. 이 로마 교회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으니까 교회가 세워진 것 아닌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8절에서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8절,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뭐함이라? 전파됨이니라. 그러니까 로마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얼마나 본이 되고 대단했던지 온 세상에 전파됨이니라. 소문나고 칭찬받는 그런 교회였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도 바울은 그 로마교회를 방문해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전하기를 원하고 희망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왜 로마교회 성도들은 다시 복음을 들어야만 했을까요? 이미 교회가 세워져 있어서 믿음의 소문이 날 만큼 건강한 교회가 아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로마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야 했다면 여기에는 역사적인 배경을 조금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길 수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 로마서는 AD 57년쯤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한 9년 정도 앞서 AD 49년에 성경에도 언급되는 큰 사건 하나가 로마에서 발생을 하는데 그 당시 황제가 글라우디오라고 하는 황제였어요. 이 황제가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로마 시내에 살고 있는 모든 기독교인들은 로마에서 떠나라. 다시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AD 49년에 이 글라우디오라고 하는 황제가 어떤 명령을 내리는데 로마 시내에 살고 있는 모든 기독교인들은 로마에서 떠나라. 이 명령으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삶의 터전을 버리고 로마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이 추방을 통해서 로마를 떠나고 지중해를 건너서 고린도까지 흘러왔던 한 부부가 있었는데 우리 성도들은 이거는 맞추셔야 돼요. 누구죠? 부시입니다. 부시. 예, 맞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였어요.
그렇게 쫓겨났던 이 두 사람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에 머물면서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던 거예요. 천막 만드는 일이 너무나 잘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추방했기 때문에 수많은 난민들이 이 고린도 땅에 몰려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잘 곳이 없으니까 무엇이 필요해요? 천막. 그렇게 이 두 부가 열심히 아침 일찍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천막을 만드는 일하고 계속 시간을 보내고 있었네요. 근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한쪽에서도 도망하여 쫓기는 사람이 있었는데 다름 아닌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이 바울이 아시아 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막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사람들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귀신은 쫓겨나가고 병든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막 벌떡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신났을까. 그런데 희한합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열매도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계속 막으시는 거예요. 이상하다, 왜 막으실까? 그러다가 성령님께서 강권적으로 이 사도 바울과 이 복음의 사역자들을 아시아에서 저 유럽으로, 마게도냐 이 빌립보라고 하는 곳으로 강제적으로 옮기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도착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니까 한 귀신 들린 점치는 여종이 자꾸 귀찮게 해요. 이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과 실라가 참고 참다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귀신이 떠나갔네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의 그 주인이 사도 바울을 고발해버려가지고 관아로 끌려가서 지금으로 말하면 뒤지게 두드려 맞고 빌립보 감옥에 던져진 거예요. 아니, 복음 전하다가 더군다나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열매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잘 되고 있었다니까요. 그런데 하필 그것을 막으시고 이 마게도냐 빌립보에 와서 복음을 전했는데 열매는커녕 뒤지게 두드려 맞고 감옥에 던져졌어요. 여러분, 사람이 매이는 장사가 있다 없다? 없어요. 사도 바울이라고 왜 불평이 없었겠어요? 하나님! 그렇게 전도는 잘 되는 전도 막으시더니 여기 와서 이게 뭔 꼴입니까? 사도행전 16장을 가만히 보시면은요, 사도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기도했을까요? 기도하고 찬송했을까요?
너 빨리 설교나 끝내라. 여러분, 성경이 이런 것도 중요해요. 자, 지금 죽도록 두들겨 맞고 막 눈팅이 이렇게 붓고 입에 피가 나고 감옥에 던져졌어요. 감옥에 던져졌던 바울과 실라가 먼저 기도하고 찬송했을까요? 찬송하고 기도했을까요? 봤더니 성경에 보시면 기도하고 찬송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뜻입니다. 아이고 하나님, 그렇게 잘 되는 전도 막으시더니 이게 뭡니까? 하나님, 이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따지듯이 기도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마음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 백성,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도다. 그러다가 이 원망의 기도가 찬송으로 바뀌게 되는데 찬송을 부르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네요. 지진이 나더니 손과 발에 묶였던 족쇄가 풀어지고 감옥문이 활짝 열렸어요. 간수장이 막 뛰어와가지고 어허! 죄인들 다 도망갔네. 칼을 빼서 죽으려고 하는 순간 멈춰라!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때 간수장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이까? 이때 사도 바울이 했던 그 유명한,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 시작. 그렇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때 나온 말이에요. 자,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그렇게 빌립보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어요. 그런데 빌립보를 떠나서 데살로니가로 옮깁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극성맞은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가만두지 않아요. 깡패를 동원해가지고 내 저 죽여버린다고 막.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베레아로 도망갑니다. 베레아에서 복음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과 깡패들이 거기까지 쫓아왔어요. 그러니까 베레아에서 며칠 머물지 못하고 이번에는 아덴으로. 근데 아덴에서는 복음 전함의 열매가 없었어요. 그렇게 아덴을 떠나서 혈혈단신 혼자서 도착했던 곳이 거기가 고린도였어요. 고린도에 도착했던 이 사도 바울이 당장에 숙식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뭐라도 좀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지 않을까 싶었던 차에 때마침 사도 바울의 기술 하나가 가지고 있었는데 천막을 만드는 기술이었어요. 그래서 이 기술로 벌어먹어야지 하고 마침 어느 가게, 분주한 가게, 열심히 두 사람이 천막을 만들고 있는 그 가게에 들어가서 사람을 만나게 됐는데 바로 그 사람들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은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바울도 유대인들을 피해서 도망하다가 고린도에 흘러들어왔어요. 그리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이 아굴라 부부도 저 멀리 로마에서 쫓기고 쫓겨서 이 고린도 땅에 도착을 했는데, 그렇게 도망자 세 사람이 만나서 기독교 선교 역사의 가장 큰 역할과 무대가 될 줄은 그 누가 알았을까? 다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교회를 방문해 본 적도 로마교회 성도들을 만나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로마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그들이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 로마교회가 어떤 고난과 핍박을 당하고 있는지 누구에게 들었을까요? 지금까지 제 설교를 들으신 분들은 대답을 할 수 있게, 누구한테 들었어요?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에게. 천막을 만들면서 로마교회 이야기도 듣고 말씀도 강해하다가 제자훈련도 하고 그렇게 세워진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어요. 근데 여러분, 조금만 들어보세요. 이 기독교인들을 추방했던 글라우디오 황제가 자신의 부인에게 암살을 당했어요. 옆 사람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 이 글라우디오 황제가 죽고 난 다음에 세워진 그 다음 황제가 그 유명한 로마 황제 가운데 가장 유명한 황제 네로, 들어보셨어요? 검은 고양이. 예, 그 이름이 똑같은 그 네로. 그렇잖아도 기독교인들에 대한 반감으로 추방을 당했는데 이 네로는 그야말로 미치광이었어요. 얼마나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핍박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기독교인들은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켜야만 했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여러분, 길드라고 하는 상인조합이 있었어요. 그곳에 가입되지 않으면 일을 할 수도 물건을 살 수도, 아니 일상적인 생활조차 할 수가 없었어요. 마트 가서 물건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상을 다 포기하고 믿음으로 신앙을 지켰던 이 로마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았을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다가 낙심하고 포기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내가 무슨 영광을 보겠다고 교회 다니냐? 아이고, 교회 다니는 것 쉬운 것 아니더라. 그런 고난과 핍박 속에서 믿음을 놓쳐버리고 믿음을 떠나서 세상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좋은 세상 나도 남들처럼 좀 재밌게 즐겁게, 아이 다른 사람 다 여행 갈 때 나도 좀 여행도 좀 가보고. 여러분, 그런 마음이 왜 없었겠냐고요. 하도 고난과 핍박이 있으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기쁨이 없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를 안 믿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다니까요. 제가 과장해서 말하는 게 아닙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한번 띄워주실래요? 자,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이 로마서의 말씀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먼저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이중앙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뭐하며 시인하면. 그러니까 예수는 믿고 있지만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워요. 예수를 믿고 있는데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내가 교회 장로고 권사고 집사인데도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워서, 내가 신앙생활하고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이 부끄러워서 입 밖으로 나는 예수쟁이 그런 말을 절대 안 해요. 행여 누가 다 교회 다니는 거 들킬까 봐 몰래 몰래 성경책도 저기 어디 차 저 밑에가 이렇게 해놓다가 주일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갖고 온 사람. 잘 들어보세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그러니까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예수 믿는 것이 부끄러워서 그 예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입으로 시인하라. 그리고 입으로 고백하며 네 마음에 그 예수를 확정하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입으로, 입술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적극적으로 고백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확정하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으신가요? 자, 따라서 합니다. 예수 내 구주. 안 하시는 분이 두 분 있네요. 다시 예수 내 구주. 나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시작. 아멘. 이 고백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입술로 시인하며 마음의 확정을 통해서 구원받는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이 고백이 중요한지 아세요? 11절 때문에 그래요. 11절. 자, 11절 제가 한번 읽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그 다음 꼭 밑줄이요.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자, 먼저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겠대요. 이 신령한 은사가 무엇이냐? 여러 사람들이 이상하게 해석을 하는데 개혁주의로 제가 해석합니다. 신령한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로마 교회 방문하기를 원하는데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주기를 원한다. 그 신령한 은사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 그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하는데 왜 나누어 주는가 봤더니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라. 이 견고하다, 이 스테리조라고 하는 단어가요, 지지하다, 고정하다, 강하게 만들다, 단단하게 묶어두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고난과 역경 속에서 지금 로마교회 성도들은 엄청난 고난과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 나를 지지하고 나를 고정하고 나를 단단하게 묶어주는 것이 돈이 아니에요. 세상의 권력이 아닙니다. 폭풍과 풍랑이 몰아치는 그 인생의 쓰디쓴 현장에서 나를 고정하고 나를 지지하고 나를 단단하게 묶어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게 신령한 은사였어요. 인생 살다 보면 왜 세상의 유혹과 핍박이 없었겠어요? 엊그저께 제가 유튜브 어떤 간증을 듣는데 어떤 교회 다니는 집사님인지 뭐 장로님인지는 몰라요. 이 산에서 이 약초를 캐는 사람인데 산삼을 우연히 딱 캔 거예요. 근데 산삼을 캐기 전에 이 집사님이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다짐을 했대요. 그때 하필 목사님이 좀 이렇게 편찮으셔가지고 산삼 캐면 우리 목사님 드려야지. 난 우리 성도들이 산삼을 캐시기를. 근데 막상 산삼을 딱 캐고 나니까 일단은 내 건강이 중요해야 다시 또 산삼을 캘 수 있으니까 그 산삼을 홀딱 잡섰대요. 아니, 그러셔도 괜찮아요. 진짜 그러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약초를 캐는 중에 또다시 산삼을 캤네요. 이거 실화예요, 실화. 산삼을 캤어요. 아유, 아프신 우리 목사님 드려야지 하고 이번에는 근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산삼 좀 구경하자고 그래서 구경을 시켜. 이거 400만 원에 팔어. 안 돼, 우리 목사님 드려야 돼. 근데 한 번, 400만 원 줄게 팔어. 안 돼, 목사님 드려야 돼. 400만 원 줄게 팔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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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그래서 그분 간증이 그래서 결국에는 목사님께 산삼 한 번 못 드렸다. 아니, 여러분들 누구나 다 갖는 현상입니다. 세상살이 남들처럼 좀 편하게 성공하고 싶죠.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누가 어려운 길 가고 싶겠어요. 그런데 잘 들으세요. 그런 세상의 욕심과 쾌락과 그 성공이 물밀듯 우리 인생 가운데 몰아닥칠 때 나를 고정하고 나를 단단히 묶어주고 나를 강하게 만드는 힘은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다. 진짜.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 물질도 아닙니다. 세상의 부와 성공도 아니에요. 자식도 건강도 아닙니다. 나를 흔들리지 않게 단단하게 묶어주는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엊그저께 제가 좀 안 좋은 소식을 들었어요. 생활고에 시달리던 어떤 목사님이, 제가 아는 목사님이 신천지에 넘어갔다는 안타까운 소식이었습니다. 왜 그분도 몰랐을까요? 누구보다도 뜨겁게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제가 잘 알고 있는 목사님이었어요. 얼마 전에 신천지 저한테 온 편지를 읽어드릴게요. 존경하는 목사님께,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신천지 예수교 증명장막 성전 도마지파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성도 김태현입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목사님의 사역과 가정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사람 뭔가 좀 아는 사람이에요. 글 쓰는 걸 보니까. 요즘 복잡한 국내 정세 속에서 서로의 입장과 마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같은 주님을 믿는 우리가, 제가 여기서 지랄하네 그랬어요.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닮아 더욱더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야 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글 쓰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에요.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때로는 생각의 차이와 감정의 마찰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모든 것 위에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을 생각하면서 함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와, 제가 감탄했어요. 목사님, 우리 신천지 예수교회는 모든 것을 초월하여 교류할 수 있는 다양한 장을 열어 수많은 목회자분들과 소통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전국 853개 교회와 MOU 업무 협약을 맺어 활발한 말씀 교류와 지원이 되고 있고, 국내만 해도 100개 이상의 교회가 저희의 뜻을 같이하여 적극적인 협력 관계를 맺고 교류하며 부흥 발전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목사님, 지금은 2000년 전 예수님이 오셔서 구약의 예언을 이루신 것처럼 계시록 1장처럼 다시 오신 예수님께서 신약의 중대한 예언인 계시록을 이루시는 때입니다. 그래서 신천지 예수교회는 신약 예언과 그 이룬 실체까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니 성경을 기준으로 그 성취의 말씀을 확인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기다리는 마음으로 저희도 연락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목사님의 사역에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천지 예수교 증묘장막교회 도마지파 성도 김태연 올림 010-4441-7100. 제가 속으로 이 썩을 놈 잘됐다. 전화를 걸어봤어요. 아니랴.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들. 엊그저께 만났던 목사님이 신천지에 넘어갔대요. 그 목사님도 매주처럼 받았어요. 처음에는 왜 진리에 대해 그 목사님의 심령 가운데 왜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없었겠냐고요. 처음에는 받는 즉시 다 찢어버렸습니다. 저도 보는 앞에서 찢어요. 한 번, 두 번. 근데 삶이 어려워요. 생활이 안 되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찢어버렸던 이 복음지가 심심하니까 읽어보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신천지에 넘어갔어요. 겉으로는 물질 때문에, 겉으로는 고난 때문에 넘어간 듯 보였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믿음이 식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아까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 너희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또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뭐하면 믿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입술로 시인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마음 가운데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은 똑같아요. 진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성도들, 죽는 그날까지 예수, 그 예수 잘 믿다가 천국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